잘 살아보세.
네, 한 번에 하나씩 소중한 비법을 배워보는 잘 살아보세 시간입니다.
잘 살아보세.
잘 살아보세, 잘 살아보세.
잘 살아보세. 우리도 한번 잘
그만하세.
아, 진짜.
그만하세요.
아니 근데 이거 뭐예요?
네.
웬 보자기를 이렇게 뒤집어 씌워놨어요?
그러게.
이선진 씨, 이 안에 비법 있다?
네.
지금 말이지, 이 안에는 우리 김한석 씨를 포함한 대한민국 모든 남자들의 원기 회복을 돕는 그 비법이 이 안에 있습니다.
아, 진짜. 네.
그 비법이.
와.
와우.
대단하지 않습니까?
미꾸라지.
예. 예?
미꾸라지.
아니, 미꾸라지면 지금 여기 가만히 있지가 않죠.
아, 그렇지. 소리가 안 들리는구나.
예.
장어구이.
그렇지, 장어.
장어구일 수도 있고요.
장어구이.
또 뭘 것 같아요?
홍삼이 들어있을까?
홍삼이나 수삼이나 뭐 이런 걸 것 같다.
그렇죠. 예, 예.
저희 살림의 여왕에서 말이죠. 오늘부터 내 남편을 위한 건강 식단.
네. 어머나. 좋다,
예, 건강
시리즈.
좋다.
식단 저희가 시리즈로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이 바로 그 1탄입니다.
오.
와우!
과연 내 남편의 원기 회복을 돕는 그 비법 뭔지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네! 정말 궁금해요? 네! 무엇이 예!
야, 무슨 종교 집단 같다.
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바로 그 비법 이 안에 있습니다.
<laughs> 네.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공개합니다.
바쁜 일상 스트레스 속에서 내 남편의 건강이 위협받고 있다. 먹기만 해도 정신이 번쩍, 호랑이 기운이 불끈 솟아나는 이것. 우리 남편 원기 회복에 도움이 되는 비법은 무엇? 설문조사 결과 대한민국 성인 남녀들에게 가장 사랑받는 원기 회복 요리로 3위는 장어구이와 추어탕, 2위는 영양탕, 1위는 삼계탕이 차지했는데, 그렇다면 우리 남편의 원기 회복을 위한 비법 네모는 순위에 소개된 것 중 하나?
이게 산에 사는 장어인데요. 일단 원기회복에 그렇게 좋습니다.
저희 일본에서는 오래전부터 입맛 없는 여름 소화율을 높이고 입맛을 돋우기 위해 이것을 갈아 보리밥 위에 얹어 먹는 것을 즐겨왔습니다. 그렇다. 우리 남편의 원기 회복에 도움이 되는 비법은 바로 마! 삼국유사에 따르면 훗날 백제 무왕이 된 서동이 아리따운 선화공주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서동요라는 거짓부렁 노래를 퍼뜨리며 뇌물로 나눠준 것이 바로 이 마라고.
네, 마는 동의보감에서 소화 기능을 촉진시키고 정신을 안정시키며 뼈와 근육을 튼튼하게 해준다 하였습니다. 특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우리 직장인 여러분들, 이 기력도 떨어지고 정신적인 안정도 필요할 때 이 마를 요리해서 드시면 참 좋겠습니다.
원기 회복에 도움을 주는 마! 과연 그 맛은 어떨까? 첫 번째 요리는 산마 참치 마늘간장 조리. 우선 참치와 산마를 곱게 다져주고 참치 다진 것과 마 다진 것을 층층이 겹쳐 얹은 다음 간장에 졸여주면 고운 색깔의 먹음직스러운 자태를 뽐내는 산마 참치 마늘간장 조림 완성!
두 번째 요리는 구운마와 해삼 내장 요리. 마를 썰어 끝부분만 살짝 훈제하고 그 위에 바다의 향기가 어우러진 해삼 내장을 얹기만 하면 끝! 구운마와 해삼 내장 요리 완성! 세 번째 요리는 바로 산마 자라찜! 우선 자라살과 마를 곱게 갈아주고 완자로 만든 후 그 위에 가다랑어 포와 소금을 뿌려주면 최고의 영양가를 자랑하는 산마 자라찜 완성이야! 한상 그득하게 차려진 마 요리들, 먹기도 전에 그 겉모습에 반할 만큼 아름답고 먹음직스러운 자태를 뽐내는데, 손이 가요 손이 가 마요리에 손이 가요. 맛있는 음식 위로 정신없이 오가는 손길.
아, 정말 맛있는데 마하고 이렇게 보리밥하고 섞어 먹으니까요. 정말 색다른 맛이네요.
먹고 나니까 좀 힘 솟는 것 같긴 하네요.
지금부터 마에 대한 모든 것을 샅샅이 밝혀주마.
와! 남편의 원기회복! 이 비법이 바로 마였어요, 마! 지금 이 테이블 위에 마를 이용해서 만든 요리들이, 음식들이 가득합니다. 대단하지 않습니까?
해피해요.
그리고 이 음식을 저희가 만든 것도 스태프들이 만든 것도 아닙니다. 바로 이분이 저희를 위해서 건강 이 식탁을 차려주셨어요. 이 요리계, 이 음식계의 미스 코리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영희 선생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너무 미인이세요.
고맙습니다.
아, 요리하시는 분들 다 미인이세요.
근데 아까 대기실에서는 전부 다 입 다물고 계시더라고요.
저희는 예쁜 사람한테 예쁘단 말 잘 안 해요.
아니, 그런데 이렇게 생긴 마가 있고 저렇게 긴 마가 있는데.
이건 말 그대로 장마, 단마.
네.
아, 장마.
예, 그리고 장마는
지금 장마철이에요. 아.
장마철 지났는데
이 장마는 부드럽고 연하고, 예, 손질하기도 쉽고.
네네.
근데 우리가 주로 먹는 건 이런 단마.
단마.
그래서 고구마처럼 쪄서 드시면 돼요.
달라요? 장마랑 단마랑?
아니, 맛도 거의 비슷하고요. 영양면에서도 같아요. 괜찮아요.
가격 면에서는 장마가 조금 비싼가요?
아무래도 이제 무게와 길이가 길면 좀 더 가격이 오를 수 있죠.
이거는 저 닮은 것 같고 이거는 박경림 씨 닮은 것 같아요.
왜?
왜 장마 길잖아요.
이게 그러면 이게 박경림 마예요? 야, 심하네. 아니, 너는 왜 각졌니? <laughs> 진짜 제멋대로 생겼네요, 마가.
그렇죠. 예, 마는 이렇게 생겼어요.
하지만 그 분께서 그러셨습니다.
못생겨도 맛은 좋다니까 일단 한번 먹어보라니까.
그분 보고 싶어요.
네, 그분 뵙고 싶습니다.
지금 이 앞에 마들이 차려져 있거든요.
그렇죠.
예.
이제 마를 가지고 이렇게 활용을 했는데 사실 마를요 잘 안 드세요.
어떤 음식이에요?
그리고 특히 어린아이들, 젊은 분들이 마를 많이 꺼려하시는 경우가 있거든요.
찐득찐득하잖아.
맞아, 그 흐물흐물 끈끈한 것 때문에 싫다고 하셨잖아요. 마를 이렇게 단면을 이거 보세요.
이거 봐요, 이거 봐요.
이거.
진이 그냥
이렇게 진이 나오는데 사실 이게 그 뮤신이라는 성분인데 이게 그 식이섬유예요. 근데 이게 부족하면 우리가 위궤양이 올 수 있어요. 그래서 많이 드시는 게 좋고 조리 방법만 좀 편안하게 하시고 그것만 쉽게 아시면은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무조건 우리가 갈아서만 먹으니까 그래서 미끈미끈하고 막
나도 갈아 먹는 것만 늘
그게 이제 그렇게만 드시니까 그런데 마밥.
맛이
우리 마밥 하면은 되게 그냥 밥에다가 마 넣어가지고 쪄서 드시는 거, 익혀서 드시는 거 많이 하잖아요.
네.
근데 저는 오늘 흑미고요.
네.
마를 갖다가 얇게 곱게 채 썰어가지고 중간에다 박아줬어요.
중간에 있는 게 마군요.
그리고 요건 기장이에요.
기장.
옛날에 왜 그 어른들이 아파서 누워 계시면 조죽 많이 드셨죠.
네.
그리고 왜 아픈 사람도 조죽 끓여주면 뻘떡 일어나서 할 말 다 한다고 하잖아요. 그런 조. 그래서 이렇게 했고요. 요걸 갖다가 그냥 드시는 것보다는 요건 이제 그 소스거든요.
네.
이렇게 끼얹어서 드시면 아주 맛있어요. 이거 참기름하고 간장하고.
진짜
아이들이 마 안 좋아하잖아요. 우선 근데 이렇게 모형이라든지 이렇게 색감을 갖다 좋게 해서 주면 호감이 가잖아요.
그렇죠.
매력 있으니까 가까이 하게 되잖아요. 이렇게 해서 먹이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그냥 밥처럼?
그렇죠.
그죠.
예.
근사해 보인다.
그래요. 그래서 애들은 요거 좋아할 것 같고 요거는 이제 뭐 같아요?
예. 뭐예요?
마탕수육?
마 깐풍기. 마를 갖다가 깍두기처럼 듬성듬성 썰어가지고 양념을 그 깐풍 소스를 했어요. 그러면은 마에도 그 양념이 흡수돼서 참 맛있어요.
닭고기랑 원래 마가 잘 궁합이 잘 맞는
아, 그럼요. 왜냐하면은 이 마가 가지고 있는 단백질이요. 그 효소가 그 육류라든지 아니면 달걀이 가지고 있는 단백질 흡수를 높여요. 좋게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음식을 드실 적에 여러분 궁합이라든지 상관관계를 잘 알아서 드시면 좋잖아요. 그런 그 관계가 있고요.
쏙쏙 몸에
이거는 뭐예요?
뭐 같아요?
이게
마구이.
마구이.
마를 갖다 1cm 정도 썰어가지고 팬에 그냥 구웠어요. 프라이팬에 구워가지고 요즘에 단호박 많잖아요.
네네네.
그냥 삶아가지고 양념해서 으깨가지고 올리고 요거는 뭐 풋고추, 홍고추 볶아서 올린 거예요. 쉽죠?
음식점 같은 데 가면은 플라스틱으로 만들어 놓은 거 있죠.
그렇죠.
미니어처.
미니어처.
너무 예쁘니까.
그래요.
아니 그리고요 선생님, 이거 있잖아요.
네. 그거는 우리, 그렇죠. 전통 요리 산적이죠.
근데 이게 너무
저건 진짜 플라스틱 같아요.
그래요? 그냥 자연에서 온 모든 채소를 갖다 사실 채소는 요즘이 한창 제철이고 그냥 날로 드셔도 되는데 제가 간장 소스로 밑에다 살짝 졸였어요.
근데 이 마로도 이 주스 이런 것들을 해 먹지 않아요?
아우, 그럼요. 제일 대표적으로 쉽게 많이 해서 드시죠.
맞아. 그냥 갈아서 먹는
갈아서 드시는 거. 아주 손쉽죠.
마만 갈아가지고 일식집처럼 그렇게 그냥 후루룩 마시듯이.
간장 조금 타가지고.
그게 원래 이제 일본 사람들이 그거 이름을 도로로라 그래요. 갈아가지고 이제 노른자위 이렇게 해서 했는데 그래서 저녁에 왜 되게 일본 그 아내들이 남편한테 그 음식을 해주면 이렇게 막 사인을 보내는 거래요.
어떤 사인이요?
오늘 오늘 밤 좋아하자고.
좋아하자고요.
아, 도로로.
아, 좋아하자고.
아, 그러니까 요새 솔직히 말해서 뭐 남편들 원기 회복을 위한 뭐 여러 가지 음식 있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그 홍삼 같은 거. 홍삼을 갖다가 쫙 이렇게 다려가지고.
좋죠. 그거
장국에 최고죠. 예.
근데
그거 먹이고 신호를 보내는군요.
아니 그러니까는 뭐 그게 다 남편을 위한 건가 다 나한테 돌아오는 건가.
저는 말이죠. 일단 그 장어를 즙으로 해서 장어즙 하나씩 예, 하루에 두 개씩 먹이고요.
네.
네.
아, 그리고 말이죠.
네.
마를 아침에 갈아줍니다.
야, 그러니까 식태가 바로 되잖아.
네.
임태.
아, 정말 왜 그러세요?
얘가
아니 근데 장어 얘기가 나와서 그런데 이 마가 말이죠. 이 그 산속의 장어예요.
맞아요.
그냥 산장어죠 이게.
그렇지, 산에서 나오는 장어라고.
그러니까 나는 아침 저녁으로 양쪽을 다 장어만 먹이는 거야.
그렇게 하죠.
그러네. 여인이 아주 극하게 사람을.
그리고 지금 말씀하시는 게 우리가 너무 그 남성의 어떤 정력만 이렇게 하시는데 의외로 그렇지 않아요. 칼슘하고 인이 많아가지고 중년 여성의 어떤 골다공증 예방에도 좋고요. 단백질의 흡수를 높여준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성장기 어린아이들한테 좋고.
맨날 뭔가 거창하게 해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저기 죄송한데요. 우리 이선재 씨 카메라 감독님은 좀 다 잡아주세요. 왜냐면 지금 언뜻 바스트만 잡으니까 이선재 씨가 옷을 안 입으신 것 같아요.
아까는 어떻게 됐는데요?
아까 어떻게 잡았는지 좀 보여주세요.
바스 한번 잡아주세요.
아까 잡았던 거.
아니 이분이 벗고 나온 줄 알고.
박경림 씨도 드셔보세요.
아, 예.
맛있겠다.
맛있어요?
맛있다.
그렇죠. 맛있어요. 이거 영양식이고.
너무 맛있어.
아삭아삭해, 완전히.
아삭아삭. 그렇죠. 생식으로 드시는 거니까. 그래서 이제 밥이랑 같이 가니까 입자를 밥 입자처럼 얇게 그렇게 썰어줬어요.
어머, 이게 아삭아삭하니 무슨 과자 먹는 것 같고 애들이 좋아하겠어요.
애들도 좋아하겠죠. 예. 본인 앞접시에다가 여기다가.
아.
아완석 씨랑 이선재 씨를 드려야 그래요.
거 선생님 맞죠?
예. 호박도 같이 드시고.
우리가 이제 음식
원기 회복을 위한 마요리 시식을 목전에 둔 주부군단에게 마 빨리 깎기 시합을 긴급 제안한 MC 경림. 새내기 주부팀과 베테랑 주부팀은 마요리 시식권을 쟁취하기 위해서 주부 신공을 펼치며 필사의 대결을 벌였는데
스톱!
어디 봐요. 예. 이쪽 중간.
그 결과 베테랑 주부팀의 승리!
본인 앞.
대결에서 패한 새내기 주부팀은 그저 침만 꼴딱꼴딱 삼키며 먹는 모습을 지켜볼 수밖에 없는데 이것이 바로 약육강식의 비정한 현실. 나도 먹고 싶다.
야, 이거 밤에 이렇게 야식 먹어도 되는 거야, 우리?
야, 내가 음식 프로 7년 했는데요.
네.
남 먹는데 못 먹는 경우는 지금 처음이거든요.
근데 드셔보셔야 되는데.
반장하겠네.
맛있다.
맛있죠? 그 마 드셔보세요, 마. 마가 아삭아삭.
아삭아삭.
저희도 되게 아삭아삭해요, 지금. <laughs> 되게 아삭아삭하죠, 그죠? 한입 하세요.
아, 먼저 하세요, 먼저.
아삭은 하겠다, 보니까.
요건 단호박 찐 건데 소스.
이거 무슨 소스예요, 이거?
요거는요, 그 발사믹 식초를 그냥 졸여줬어요.
보세요.
어머, 이거 어떡하냐?
그렇게 해서 호박도 맛있죠?
어때요? 맛이 어때요? 저기 뭐 무침해서 드세요.
이게 좀 입이 우리 입 작은데 조금 편하다.
호박의 달콤함과 그 마에 부어져서 그 아삭함 그리고 그 위에 파프리카, 응?
고추.
파프리카,
고추. 우리나라 풋고추.
응?
응, 파프리카 아니고.
맵지도 않네.
이 파프리카 맛까지 이게 오묘한
이게 거기다 발사믹 식초가 너무 맛있다 이거. 이게 쓰지도 않아 그렇게 깔끔하게 정리를 해줘요.
그리고 저는요, 여성들이 좀 전략적으로 이런 요리 몇 개는 할 줄 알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맞아요. 자기 필살기로.
그럼요. 아이, 자기 신랑하고야 뭐 된장찌개를 끓여 먹든 라면을 끓여 먹든 상관없어요. 그렇죠?
자, 저희가 이 마를 가지고 여러 가지 저기 두 분 죄송한데 얼굴 좀 펴세요.
아니 저희 뭐 시시권이 없는 거는 없는 거지만 게임을 져서 뭐 못 먹는 건 못 먹는 건데 어쩜 카메라도 한 번 안 줘요?
방송인데.
<laughs> 야, 이거 이렇게 외면하나?
저희는 냉정해요.
야.
저희 되게 열심히 막 말을 어떻게든 끼어들라고 막 하는데 선생님도 아예 등 돌리고 이렇게 그냥
하지만
선생님 딱 이러면서 진행하시는데
계속 얘기하시고.
좋습니다.
우리말을 안 들어주시니까.
그러면 두 분이 카메라에 정말 제대로 잡힐 수 있는 기회를 드릴게요.
아, 그래요?
네. 지금 저희 이 중에 마 요리 중에 하나를 선택해도 좋고 아니면 그냥 생마를 들고 해도 좋고요.
네.
마 CF를 지금부터 하나씩
아, 마CF.
그래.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마를 드시고 이 마가 이렇게 됐어요 하면서 요리 하나 들고 마 하나 들고 그러면 되겠네요.
예. 저희 선생님 이제 감독까지.
선생님 감독까지 해주시니까 저희가 뭐 광고주 마음대로인데 <laughs> 이게 좀 어렵네요.
감독까지 해주세요. 예.
예?
이거 러브 사인을 상대에게 보내줘도 좋고요.
아, 진짜?
아, 예.
마 CF에서. 자.
음악이 이렇게 깔리는 거야?
음악은.
사랑과 정열 그대 여보 이리 와.
아,
이리 와.
정말 느끼하네.
근데 여기에 묻어가지고 막 찐득이는 게.
찐득찐득해. 이리 와.
자, 다음은 김진선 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요?
예.
저는 노래로 할게요.
노래로.
남편 힘들면 맛샐러드 주면 돼.
다시 한번 갈게요.
<laughs> 네.
맛샐러드, 맛샐러드.
맛달라드.
아니야, 그냥 샐러드로 가요. 그래, 그럼
아, 남편 힘들면 맛달라 주면 되고.
맛샐러드 해야 돼. 맛샐러드.
같이 그냥 얘 들고 있을게요, 저는.
남편 힘들면 맛샐러드 주면 되고, 애들 힘들면 마구이 주면 되고, 갑자기 손님들 들이닥쳐오면은 그때는 내쫓아버리면 되고.
생각대로 하면 되고.
좋아요. 그러니까 내 가족만 챙기겠다는 거죠. 아주 이기적인 거.
그렇죠. 남편 친구들 오면 다 내쫓아버리면 되고.
그렇죠.
네네.
왜냐면 남편 친구들까지 원기회복을 시켜줄 필요는 없어요.
그럼. 그 집은 그 집에 가서 알아서.
자,
네.
남편의 원기 회복을 위한 저희가 마 식단을 준비해봤습니다.
네.
오늘 어떠셨어요? 마 함께 했는데 선생님.
어우, 저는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이렇게 보여드렸더니 우선 모두들 다들 좋아하셨잖아요.
그러니까요.
이런 요리가 있었나 했잖아요.
너무 좋아요.
그래서 좋았죠. 제 보람이 거기에 있어요.
그렇죠.
무엇보다도 놀라운 건 보통 몸에 좋은 게 별로 맛은 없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맛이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또 잘 안 찾았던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알려드리면은 저렇게 먹을 수 있구나.